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 일요일, 음력으로는 사월 열나흘입니다. 아래 이번 주 주간 뉴스를 시청하시겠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기인 호가보, 주당위 부서기이며 주장인 홍경이 이십 일 연길에서 조선주재 중국 대사 왕아군 일행을 회견했습니다. 호가복은 주당위 주정부를 대표해 왕아군 일행을 환영하면서 조선주재 중국 대사관이 장기간 연변의 진흥 발전을 지지하고 도와준 데 대해 감사를 표했습니다. 호가복은 연변의 경제사회 발전 최신 정황을 간략하게 소개하고 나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올해는 중조수교 칠십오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얼마 전 두 당 양국의 최고 지도자들이 확정한 중조 우호의 해 개를 행사가 정식으로 가동됐습니다. 이는 우리가 대조선 교류, 협력을 일층 심화하는 데 중요한 계기를 제공했습니다. 연변은 습근평 외교 사상을 깊이 관철하고 중앙 외사사업회의 정신과 당중앙의 대외사업 결책 포치에 따라 지역, 인문 등 우세를 충분히 발휘하면서 중조 우호의 해 개를 행사에 적극 협력 참여하고 대조선 지방 인문 교류와 경제무역 협력을 착실하게 펼치는 등 실제 행동으로 당과 국가의 외교 대국에 더 잘 봉사할 것입니다. 조선 주재 중국 대사관이 변함없이 연변을 관심하고 지지하며 연변의 대조선 지방교류 협력에 더 많은 지도와 지지를 주어 중국과 조선의 전통적인 우호 협력 관계를 잘 지켜내고 공고히 하며 발전시키는 데 새롭고 더 큰 기여를 해주기 바랍니다. 왕아군은 연변주 당위 정부가 조선 주재 중국 대사관의 사업을 관심하고 지지해 준 데 대해 감사를 표하고 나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연변은 중로조 삼국 접경지대, 동북아의 기하학적 지리 중심에 위치해서 중조 쌍방의 교류 협력에서 중요한 역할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조선 주재 중국 대사관의 습근평 외교 사상을 지침으로 중앙 외사사업회의 정신과 당중앙의 대조선 사업 결책 포치를 깊이 관철해 연변이 조선 지방과의 교류 협력을 일층 심화하는 데 더욱 크게 조력할 것입니다. 연변주에서 중조 우호의 해 개를 행사에 적극 협력하고 주동적으로 참여해 중조 관계가 시대와 더불어 더 큰 발전을 가져오도록 힘을 기여하기 바랍니다. 성외사 판공실 주임 정강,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부주장인 리건군, 주당위 주정부 관련 부비서장, 주직속 관련 부문 주요 책임자들이 회견에 참가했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기인 호가복이 이십일 일 연길에서 동화교육집단 리사국 주석 장전달과 하북 동방학원 리사장 류원문 일행을 회견했습니다.
호가복은 주당위 주정부를 대표해 장전달, 류원문 일행의 방문에 환영을 표했습니다. 호가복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풍부한 운영 경험과 자원 우세를 보유한 동화교육 집단과 하북 동방학원의 길림과 하북 두 성에서 최대 규모와 최대 영향력을 자랑하는 민영교육기구 가운데 하나로서 지방경제 사회 발전을 위해 수많은 실용형, 복합형 인재를 수송해 사회 각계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단연래 연변주 당위와 정부는 교육사업을 우선 발전 위치에 놓는 것을 견지하고 교육사업을 중대 민생 공정으로 간주해 다잡았으며 각급 여러 유형 교육의 균형 발전을 지속적으로 추진했는데 특히 고등교육이 전국 소수민족 자치주 앞자리를 달렸습니다. 목전 우리 주는 습근평 총서기가 신시대 동북 전면진흥 추동 좌담회에 산 중요 연설 정신을 깊이 관철하면서 고품질 교육 체계를 다그쳐 건설하고 변강민족 지역 직업교육을 힘써 완선하며 높은 자질의 인재 육성 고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동화교육 집단과 하북 동방학원이 각자 우세를 충분히 발휘하고 리념을 혁신하고 자원을 통합하며 고등교육 분야에서의 실무 합작을 꾸준히 심화해 연변 응용기술학원, 길림 사하 리공대학 건설 템포를 다그치고 전주 고등교육 사업이 새로운 단계에 올라서도록 추동함으로써 연변을 위해 보다 많은 고급 응용형 인재를 육성하는 데 힘써주기 바랍니다. 주시 양급 당위 정부에서는 최대의 성의와 가장 우대적인 정책, 가장 유력한 조치로 대상 건설을 전력 지지하고 성심성의껏 양질의 고능률적인 봉사 보장을 제공해 학교의 발전에 조력하고 호리 공영을 실현하는 데 힘쓸 것입니다. 장전달과 류원문은 연변주 당위 정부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를 표하고 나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연변은 교육 자원이 풍부하고 문화 저력이 두터우며 구역 우세가 뚜렷해 고등교육 발전 전망이 밝고 많은 가능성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자체 우세를 충분히 발휘하고 교육 운영 관련 사항을 다그쳐 추진하며 양질의 민영교육 브랜드를 힘써 구축해 연변 도약 추월을 다그쳐 실현하는 데 보다 강력한 인재와 지력 지탱을 제공할 것입니다. 주 지도 일꾼들인 조영호, 정권, 주당위 관련 부비서장, 주 직속 관련 부문 및 연길시, 룡정시 책임자들이 회견에 참가했습니다. 주인대 상무위원회에서 조직한 연변주 천명 대표 천개촌 사회구역 진입 중화민족 공동체의식 확고 수립 선전 강연 주제활동 주제 강좌가 이십삼 일 주당위 당학교에서 펼쳐졌습니다. 강좌에서는 민족사업 강화 개진에 관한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사상을 깊이 학습 관철하고 주당위 십이 기 육 차 전체회의 정신을 시달해 전주 인대계통 간부와 오 급 인대 대표들이 중화민족 공동체의식 확고 수립의 정치 자각, 사상 자각, 행동 자각을 일층 증강시켜 중화민족 공동체의식 확고 수립 사업을 더욱 깊이 추동했습니다.
주인대 상무위원회 주임 장태범이 강좌를 사회하고 연설했습니다.
광서민족대학 당위서기이며 광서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연구원 원장인 변성림이 강의를 했습니다. 변성림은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에 힘을 모아 신시대 중국 변강 민족 단결 진보 새 편장을 엮어가자를 제목으로 중화민족은 왜 하나의 공동체인가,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에는 전국 여러 민족 인민의 대단결 필요, 신시대 민족 단결은 곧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을 확고 수립하는 것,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의 심층 내포, 변강 민족 지역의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 다섯 개 면을 둘러싸고 생동하고 정체로운 강의를 했습니다. 모두는 학습 성과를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의 실제 행동으로 전환시키고 연변 진흥 발전의 실제 성과로 전환시킬 것이라고 표했습니다. 장태범은 다음과 같이 표했습니다. 천명 대표 천개촌 사회구역 진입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 선전 강연 주제 활동은 주인대 상무위원회에서 두 가지 연계 제도를 심화하고 대표의 주체 역할을 발휘하며 민족사업 강화, 개진에 관한 습근평 정석의 중요 사상과 신시대 단계 민족정책, 주당위 십이 기 육 차 전체회 포치를 깊이 관철 실시하는 유력한 조치입니다. 이번 강좌는 주제활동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각 현시 인대상무위원회에서는 주제활동의 중요성을 충분히 인식하고 높은 위치에서 계획 포치하고 높은 표준으로 조직 추진하며 고능률적으로 연동 협력해 주제활동이 인심에 깊이 스며들고 실속 있게 진행되도록 확보해야 합니다. 주인대 상무위원회 부주임들인 한장발, 왕초국, 비서장 남성근이 강좌에 참가했습니다. 주인대 상무위원회 구성인원, 주인대 각 전문위원회 구성인원, 각 현시 인대 상무위원회 분관 지도일꾼 및 관련 부문 책임자, 부분적 주인대 대표, 각 현시 인대대표 선전 강연 골간과 주인대 상무위원회 기관 간부들이 전문 주제 강좌에 참가했습니다.
목전 우리 주 벼모내기가 전면 전개된 가운데 한전 파종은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룡정시 동성용진, 농민들이 모판을 옮겨 이양기에 싣고 이양기가 논을 바삐 오가는 가운데 변모들이 가지런히 자리잡아 논에 파란 수단을 펼쳐놓은 듯합니다. 멀리서 바라보면 파란 변모들이 바람에 흔들거리면서 왕성한 생기를 보여줍니다.
啊，我家六上地吧，我们家二十号开始插秧的，十七十七号来水还得平板，二十号插秧的，这还得有三晌地没插呢，因为五月末吧，五月末能完。
목전 령정시 각 향진에서는 농사철을 다잡고 기계화 벼 모내기 작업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농업 농촌 부문 삼일꾼들은 현재 내려가 농민들이 모내기를 정확하게 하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一般插秧密度为九乘六寸为宜。插秧后五至七天内进行稻田施肥清肥的同时，进行封闭出苗工作。打除草剂后，保持水层深度为秧苗的三分之二高度为宜。在六月十二日要进行补充施肥，进行促进分蘖。一般以氮肥每公顷二十三千克为宜。施肥后应保持水层七天以上。
연길시 조양천진, 촌민들이 한창 기계화 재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높은 표준 경작지는 연길시 정휘 재배 사양 농민 전문 합작사에서 운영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합작사는 이천십칠 년에 설립돼서부터 지금까지 기계화 벼 모내기 작업에서 손잡이식 이양기로부터 고속 이양기로의 전변을 거쳤는데 지금은 한 무당 한두 명이 십오 분 정도면 모내기 작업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작업 후 간격이 일정하고 밀도가 적절해 볏모의 생장과 산량 제고에 유효합니다.
全市呃插秧机保有量在四百台左右，呃，完全可以满足我们延吉市水稻种植面积的这个插秧。
올해 연길시 벼 재배 면적은 약 이천 헥타르입니다. 목전 전시 벼 재배호들은 기계화 작업을 적극 펼치면서 최적의 시기에 모내기를 할 수 있도록 확보하고 있습니다.
从五月十六号开始，呃，我市的这个水稻插秧作业就陆续开始了。提醒广大农民群众，呃，及时呃进行插秧，充分发挥呃农业机械化的作用，呃，做好后续的施肥和植保工作。
주 농업농촌국의 수치에 따르면 오월 이십일까지 우리 주 벼 모내기는 이십 퍼센트 이상 진척됐고 한전 파종은 이미 구십오 퍼센트 완수했습니다. 그중 옥수수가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콩 파종 진척이 구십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 목전 우리 주 각 관련 부문은 춘경 생산을 전력으로 보장하고 날씨 변화를 밀접히 주목하면서 농민들이 파종을 다그치도록 지도해 유월 십일 전에 모내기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연길시 북산가도에서는 중화민족 공동체의식 확고 수립을 주선으로 이웃절 주제 결일 활동을 대대적으로 전개, 여러 민족이 함께 살고 배우며 함께 건설하고 공유하며 함께 사업하고 즐기는 융합식 행복가도를 전면적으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연길시 북산 가두에는 한족, 조선족, 만족, 회족 등 여러 민족이 살고 있는데 소수민족이 전체 인구의 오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여러 민족 대중이 중화민족 대가정에서 성류시처럼 똘똘 뭉치도록 하고서 북산 가두에서는 이천육 년부터 이웃절을 개최했는데 올해로 십팔 회째입니다.
활동기간 주민들은 여러 민족의 복장을 차려입고 한자리에 모여 음식을 맛보고 홍색 가요를 불렀으며 민족 무용을 추고 생활의 변화를 이야기하면서 이웃 간의 정을 돈독히 했습니다.
从不认识到相识，到成为朋友啊，谁家有困难呢？呃，只要我们得到消息，马上呃大家一起去帮助他。
연길시 북산가도에서는 이웃절을 개최하는 동시에 이웃 돕기, 이웃정, 이웃 학습 등을 둘러싸고 내용이 풍부하고 즐기는 가운데서 배울 수 있는 대중성 문화활동도 전개했습니다. 관할 구역 내 독거노인과 결손 가정 아동이 해마다 증가하는 문제에 비추어 북산가도에서는 적극적으로 호조 플랫폼을 구축하고 의향이 있고 열정적인 주민들을 동원해 뢰봉반 홍성류 자원봉사팀을 설립해 루게로 사만 오천여 건의 조언일을 했고 오백여만 원의 돈과 물품을 기부했습니다. 또한 숙청언니 사업실, 희석이 조정실, 동심정 등 의사협상 진지를 구축하고 삼화일축 이웃 분쟁 조정사업법을 통해 주민들이 서로의 거리감을 줄이고 보다 너그러워지도록 했으며 사회구역 건설과 기층 관리에 참여하는 주민들의 적극성과 주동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今后，北山街道将以筑牢中华民族共同体意识为各项工作的主线，持续推进三共四同互嵌式示范社区创建工作，努力实现各族群众在经济、社会、文化、空间、心灵等方面的全方位嵌入，为打造新时代延边民族团结进步事业升级版贡献应有力量。
도나시 목단강 홍수방지 박약고리 칠 위 공사가 다그쳐 진척되고 있는 가운데 올해 유월 삼십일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도나시 목단강 홍수방지 박약고리 칠 위 공사는 도나시 중점 민생공사 중 하나로 목단강 연안 홍수방지 배수체계 건설, 지역 홍수방지 조수 안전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착공한 이 대상은 주로 목단강 본류 제방보호공사, 소석하 역류 제방 도시구간 보강공사, 삼령이 국도 펌프소와 장덕 물류 배수 펌프소 전원 개소공사, 목단강 도시구간 룡호교 라나 수문에서 로강교에 이르는 수로 칠이 공사가 포함되는데 보호 제방 이 점 사 킬로미터 새로 건설하고 역류 제방 삼 점 오 킬로미터 보강하며 수로 사 점 사오 킬로미터를 정돈합니다. 대상이 착공된 이래 각 표준 구간 시공 측에서는 공사 건설 안전 품질을 엄격히 틀어쥐고 대상 건설을 전력 추진했습니다. 지금까지 소산촌 구간 제방보호 공사에 강계 인접한 제방은 이미 시공을 완수했고 목단강 도시구간 하천 준설이 순조롭게 끝났습니다.
소석하 역류제방 도시구간 보강공사는 보강작업 천칠백 미터 완수하고 홍수방지 제방 콘크리트 주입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어 제방 난간 교체, 생태목 부설 등 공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대상이 완공되면 목단강 연안 홍수방지 공사 체계를 일층 완성해 강기설골 공고히 하고 수토 유실을 감소해 강연안 인민대중의 생명재산 안전을 효과적으로 보장하고 지역 경제사회 고품질 발전을 촉진하게 됩니다.
주 리머미 초원국에서 조직하고 룡정시 리업국에서 주관한 이천이십사 년 삼림방화 진화 응급훈련이 일전 룡정시 지신진 명동촌에서 펼쳐졌습니다. 응급훈련은 삼림화재 돌발 정황을 모의했습니다. 룡정시 리업국에서는 바람이 세고 화재가 빨리 번지는 데 비추어 삼림방화 진화 구조 예비안을 신속히 가동하고 성급 전문 삼림 소방대원 다섯 개를 집결하고 삼림 소방대원 백이십오 명을 동원했습니다. 그리고 지휘차 한 대, 운수차 열한 대, 장비 운반차 일곱 대, 물차 다섯 대 및 풍력화재 진압기 쉰여덟 대를 방화에 투입했습니다. 훈련은 정경이 진실하고 실전에 가까웠고 훈련에 참가한 소방대원들은 분공에 따라 밀접하게 협력하면서 삼림화재 조기 처리, 화재 진압, 화재 장소 정돈 등 관건적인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通过此次森林防火应急演练，检验了我市森林防火应急预案的可行性，模拟真实火场，开展了火情信息报告、以水灭火战术应用、风力灭火机使用技能、火场安全避险等战术战法进行火灾扑救，增强了队员的扑火技能。
산나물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산나물을 잘못 채취, 섭취하거나 제대로 조리하지 못한 산나물을 먹으면 중독을 일으키기 쉽고 심각한 경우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에 주 위생건강위원회와 주 질병예방통제중심에서는 광범한 주민들이 산나물 채취, 섭취 시 각별한 주의를 돌려 식중독을 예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주 질병예방통제중심 사업일꾼은 산나물 식용 시 다음과 같은 몇 가지 면에 주의를 돌려야 한다고 소개했습니다. 우선 잘 모르는 산나물을 채취하지 말고 먹지 말아야 합니다. 산에는 산나물 종류가 아주 많은데 독성이 있는 것도 적지 않습니다. 산나물에 독이 있는지 여부는 외관상으로 판단이 어렵기에 익숙하지 않은 산나물을 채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전에 먹었던 것과 모양이 비슷해도 확정적이지 않은 상황에서는 채취하지 않음으로써 심각한 후과를 초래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部分野菜中的有毒有害成分经过充分加热可以减少或去除，如野生黄花菜中的秋水仙碱在温度为六十摄氏度时可被破坏，因此食用时，呃，应先将鲜黄花菜用水焯过，然后再用清水浸泡捞出，用水洗净后再进行充分炒熟，呃，食用，这样就更安全了。
부동한 산나물의 중독 증상이 다르기에 산나물을 먹은 후 두통, 어지러움, 구역질, 복통 등 증상이 있으면 먹던 것을 멈추고 제때 토해내야 하며 남은 산나물과 구토물을 의사에게 보여야 합니다.
采摘野菜时要注意避开污染区，生长在公路边的野菜易受到汽车尾气里的有害物质污染，生长在公园里、小区里的野菜有可能受到防虫害的农药污染而导致不能食用。
이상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吃货天堂，
美食延边，美丽中国先到延边。
美丽中国，先到延边。民俗风情，魅力延边。美丽中国，先到延边。